안녕하세요. 승주 아빠예요. 오늘은 우리 승주가 좋아하는 책을 보면서 장난감으로 책의 한 장면을 묘사해 볼 거예요. 우리가 보는 책의 이름은 힘센 기관차 고든이에요. 고든 이 책에서 어떤 내용을 볼지 승주 책을 한번 열어줄래요? 짠! 바로 석탄을 가득 실은 화차들이 서 있고 그 다음에 뒤에서 차장이 에드워드한테 밀어줘! 밀어줘! 하는 장면이에요. 무슨 내용인지 책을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! 에드워드는 고든의 화차 뒤로 다가가서 밀 준비를 했어요. 너는 도움이 되지 못해! 고든이 발끈하며 말했어요. 두고 보렴! 에드워드가 대답했어요. 관리인이 호각을 불자 고든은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했고 에드워드는 뒤에서 열심히 고든을 밀었어요. 난 못해! 난 못해! 난 못해! 고든이 말했어요. 난 해낼 거야! 난 해낼 거야! 난 해낼 거야! 에드워드가 말했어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석탄을 가득 실은 화차가 있고
이렇게 삐삐비 이렇게
삐삐비 하고 있는데 에드워드가 뒤에서 화차들을 밀면서 했어요. 난 할 수 있어! 난 할 수 있어! 난 해낼 거야! 이렇게 말하는데
난 할 수 있는 난 할 수 있어.
그 다음에 고든이 말했어요. 갑자기 에드워드가 밀어주니까 고든이 힘이 생겼는지 여기 갇혀있던 언덕에서 쉥 하고 탈출했어요.
쉥쉥
쉥쉥 해가지고 고든이 바이바이 했습니다. 안녕.
이번.